자, 물 흐르는 거 봐라. 큰일 났습니다. 어? 물이 이렇게 비가 많이 오고 해가지고 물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. 물, 어? 메론은 이제 밭농사 다 지었는 게 이렇게 되었습니다. 이 일로 어떻게 하면 좋겠는지 모르겠어요. 어? 생전에 이런 일이 없는데 이 일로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모르겠어요. 이게 지금 한 동, 두 동도 아니고 이래, 이래 주차가 보세요. 이래 한번 봐보세요. 어? 물들은 다 쳐가지고 해놨는데 물이 이렇게 넘치고 있습니다. 어? 엄마도 비춰주고요. 아까 거는 첫 번째 동이고요. 이 두 번째 동에도 물로 흘러 들어가는 거 보이지요? 어? 이렇게 들어가고 메론에도 물이 이렇게 잠겼습니다. 저는 이런 거는 처음 봐가지고 정말 이 농사 다 지었는 거로 갖다가 어? 이거 다시 들어오겠다 잘못하면 이거 어? 이 메론 이거 다 조지겠다. 일 노연어 이거 이 큰일 났다. 이거 뭐 강도 아니고 그래서 논둑을 하고 했으면 논둑에서 다 넘어와. 한 번씩 논둑에서 다 넘어와가지고 지금 일을 하면 안 된다. 다른 데서는 넘어올 새가 없다. 이 일로 오야 이거. 이게 다 넘어온 거예요. 그 뒤로 물 아까 내가 다 따지놓고 <coughs> 보고 왔는데 이 큰일 났습니다. 이거 한두 동도 아니고. 아이고 지금 제일로 오야노 이거. 어? 일로 오야노 이거. 어? 아이고 메론 농사 다 지어가지고 이칸다. 어? 일로 오야노 이거. 내 맘 미치겠다 미치겠어.
이거는 정말 너무하다. 아무리 농사를 지어도 관리를 해가면서 키워야 될 아이가. 어? 이게 뭐고 이게? 이게 전부 논둑 넘어와가지고 지금 이렇다. 어? 아까 저쪽에 물 잘 내려가는 거 보고 왔는데 여기서 이래 넘어오고 있다 이래. 어? 어? 저 뒤로 가니까 물 잘 빠지고 있는데 이쪽에서 물이 다 넘쳐온다. 어? 이쪽을 이래 물로 다 넘치고 있다. 요 뚝에서 뚝에서 이렇게 물 넘쳐가지고 오고 있다. 어? 자, 글로 나갈래? 일로 나가도 어, 고랑에 잠길 정도로 물이 들어왔었는데 물이 빠지고 또 수중 모다 돌리고 이래가 뭐 재해 안 입으려고 최대한 노력한 대가로 지금 메론 이렇게 정상적으로 크네요. 역시 농민의 손길이 무섭긴 무섭습니다. 메론이 지금 잘 생기고 있죠. 잎도 좋고, 요게 이 차 수정한 날짜는 어, 칠월 칠일날 수정했는 겁니다. 아직 수정, 어, 그 수확을 하려고 하면 요거는 아직 한 달 가까이 있어야 됩니다. 너무 이쁘게 잘 되었죠. 요 미네랄을 지금 또 뿌려놨습니다. 뿌려가지고 이렇게 덮어놓고, 이렇게 덮어가 여기 전부 다 미네랄 뿌렸는 겁니다.
전체적으로 뿌려가지고 지금 어, 메론도 이렇게 더워가지고 막 땀이 막 나고 하네요. 지금 하우스 안에 온도는 음, 삼십구 도, 사십 도 가까이 나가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삼십 분 가까이 됐습니다. 이렇게 지금 메론이 잘 달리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여기는 경주 모심농원 정영순 씨 농원에 왔거든요. 지금 현재 이 자리는 지난번 태풍 때 물에 침수된 메론하우스입니다. 근데 지금 보니까 메론이 굉장히 좋은데 우리 정 사장님 그간의 경위를 자세히 한번 설명 한번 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경주 모심농원입니다. 어, 요번에 팔월 오일날 그 태풍 때 침수돼 가지고 참 마음이 많이 아팠는데, 막 미네랄 한겨울 미네랄 넣고 이래 가지고 그런지 뭐 수중 모타 돌리고 이래가 정말 이렇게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밤낮 없이 여기에 신경을 바짝 더 쓰고 해놔놓 그런지 지금 요 네트도 잘 나고 지금 뭐 회사에서도 와가 보고 이게 평가회까지 지금 나가기로 되어 있습니다.
네. 그 피해가, 피해가 있을 줄 알았더니 피해가 전혀 없네요.
예,
뭐 병 걸린 것도 없고 깨끗하네요.
완전 이까지 침수가 되었는데도 막 수중 못 와가지고 하고 막 신경을 많이 써놔놓 그런지 막 물이 보약이 돼버렸어요.
예. 예. 아, 그러니까요.
예, 정말 물이 보약 돼버렸어요.
다른 작물들은 물에 침수되면 전부 고사되거든요.
예, 시들죠. 예, 예.
예.
이게 이렇게 푹 죽고 일하는데 그 이튿날 바로 물을 이 미네랄하고 흡수를 빨리 시켰는지 이 토양도 또 그만큼 빨리 살아나왔더라고요.
예. 예.
그 침수되는 게 이렇게 풀도 지금 열에 금, 저거 하지만은 메론이 하나 뭐 떡잎 하나 없이 이렇게 지금
예. 예. 그러니까요. 뭐 질병 걸린 것도 하나도 없고 깨끗하니 아주 좋네요.
예, 그 이만큼 좋습니다. 이게 정말 제 정성 또 뭐 한겨울 미네랄 또 뭐 이 하늘이 도와준 것 같아요.
예. 예. 바로 그게 신바람 농업이에요. 이, 이 자체 이렇게 수고해서 심어 놔둔 게 고사되었다면 어찌게 되겠습니까?
예. 저는 뭐, 뭐, 두말 할 것 없이 뭐 미쳤부죠.
그런게요. 근데 보니까 지금 아주 깔끔하게 병도 없이 제대로 잘 자랐고, 지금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이게 지금 수확이 며칠 정도 남았는가요?
예. 지금 이달 말대가 그 수확 나갈 예정입니다.
그러면 앞으로 십 일 정도 남았잖아요.
예, 예, 예.
근데 십 일 정도 남았는데 지금 예상하는 당도가 어느 정도 나올까요?
지금 제 생각에는 한 십 브릭스 나오면은 일주일 후에 되면은 이게 한 십사쯤 안 나오겠나.
십 브릭스, 그 일주일 뒤에 십사 브릭스.
예.
십사 브릭스 나오면 대박이에요.
예, 예.
메론에서 그렇게 당도 높이 나온 건 없거든요.
예.
근데 지금 이제 만약에 십 브릭스 이상 나온다면 더 대박이네요.
더 대박이죠.
예. 한번 볼 수 있을까요?
네, 좋습니다.
예. 예. 아주 큼직하니 아주 좋네요.
너무 좋죠.
예. 무튼 태풍 피해로 침수됐던 그 메론 하우스에서 이만큼 잘 됐다는 게 굉장히, 굉장히 좋습니다.
네트도 웬만하면은 정말 에이급이거든요.
예. 예. 예.
예, 그렇기 때문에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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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는.
이번 품평에 나가서 일 등 하십시오. 예.